삼월 이십일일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일산을 찾았습니다. 노후계획도시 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의 신설을 추진하는 가운데 일기 신도시 현장을 찾아 주민의 목소리를 듣겠다는 취지의 행사였죠. 리얼캐스트도 그 현장에 가서 관련 비전에 대해 듣고 왔습니다. 일산 행사에서는 리얼캐스트 단독으로 국토부 담당 주무관 인터뷰도 담아왔으니 한번 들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부탁드립니다. 우선 이번 정책부터 정리해보죠. 국토부는 지금 법 하나를 새로 만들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노후계획도시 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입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대선 국면에서 나온 일기 신도시 재건축 특별법 공약의 일환이거든요. 구십 년대 초반 입주한 일기 신도시 삼십만 세대가 이제 재건축을 해야 할 상황이니 큰 그림을 그려서 계획적으로 재건축을 진행하겠다는 겁니다. 물론 이런 상황에 부닥쳐 있는 게 일기 신도시만의 일은 아니고 하니 전국의 노후계획도시로 범위를 넓힌 결과 노후계획도시 정비지원 특별법이 됐습니다. 매번 말하기 너무 기니까 지금부터는 그냥 특별법이라고 하겠습니다. 국토부는 이미 지난 이월에 특별법의 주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관련 실무를 맡으신 국토부 주무관님 인터뷰를 통해 잠깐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국토부 도시정비산업과장 최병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도시라고 하는 노후계획도시들이 기존의 도시정비법이나 도시재생법 이런 법들로는 좀 정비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었습니다. 도시 전체의 어떤 기능을 향상하고 자족기능 확충이라든지 기반시설 확충이라든지 이런 광역적 정비가 필요하고, 또 이제 동시에 단기간에 대규모로 주택이 공급된 지역이다 보니까 정비에 착수하게 되면 대규모로 이제 정비 수요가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체계적이고 질서 있는 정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별도의 특별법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법의 핵심은 일단 도시 전체의 새로운 방향을 지자체가 수립하는 기본계획을 통해서 마련을 하고요. 그 기본계획 하에서 실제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특별정비구역이라는 것을 설정을 하게 됩니다. 특별정비구역이 되게 되면 다양한 특례들이 부여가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안전진단을 면제하거나 완화할 수 있고, 또 용도 지역을 변경하거나 용적률을 상향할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이 주어지는 게 이 법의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관계를 조정할 수 있는 총괄 사업관리자라든지 아니면 단일 사업 시행자를 지자체가 지정을 해서 사업을 원활하게 추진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사업 속도 측면에서도 저희가 보통 정비계획을 수립하는데 시간이 한 오 년 정도 걸리는데 그거를 단축해서 지금 이 년 내에 계획을 수립하고, 또 실제 이제 사업 추진 과정에서도 인허가 같은 것들을 통합심의를 통해 가지고 절차를 최대한 단축해서 신속하게 사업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도시기능 향상을 위해서는 개별 단지가 아니라 뭐 예를 들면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단지를 묶어가지고 통합적으로 정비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합이 아파트 단지별로 있을 땐 뭐 세 개, 네 개가 형성될 수 있는데 이거를 하나의 조합으로 구성할 수 있게 해서 이해관계를 조정하려고 하고, 그게 조합이 이제 결성이 어려울 경우에는 뭐 신탁사나 공공기관 이런 전문성 있는 기관에서 그런 조합 역할을 대신해서 수행하려고 하는 그런 게 이제 단일 사업 시행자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대규모로 추진되는 사업이다 보니까 사업의 전반에 있어서 이런 컨설팅을 해주고 사업 구조를 짜주는 그런 전문기관, 이걸 총괄 사업 관리자라고 해서 이런 제도를 도입해서 사업이 원활하고 실효성 있게 효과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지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국토부가 방침을 만들고 지자체에서 기본계획을 수립한 뒤 특별정비구역을 지정하고 혜택과 지원을 제공합니다. 민간은 이렇게 받은 혜택으로 재건축을 진행하는 대신 공공기여를 하고 지자체는 이 공공기여를 통해 도시기능을 강화한다는 복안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몇 가지 질문거리가 떠오르게 됩니다. 일단 순서에 관련된 문제가 있죠. 도시 안에서도 여러 특별정비구역이 생기게 되는데 어디부터 출발할 수 있을까요? 속도 차이 문제도 있죠. 아파트 네 개를 묶어서 구역 지정을 한다고 치면 제일 속도가 늦은 단지의 보폭을 맞춰야 하지 않을까요? 막말로 한 개 단지가 못하겠다고 드러누워 버리거나 독자 노선을 걸으면 나머지 세 개 단지는 어떻게 될까요? 게다가 노후 계획도시에 아파트만 있는 것도 아니죠. 빌라도 있고 임대주택도 있는데 이런 단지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함께 묶어서 사업을 진행할 수는 있을까요? 특별법에 이주대책 관련 내용이 들어가긴 했는데 그 구체적인 방법도 궁금하죠. 본격적으로 재건축을 시작하게 되면 집을 허물은 일기 신도시 백이십만 명은 어디로 가서 살아야 할까요? 사업성 이외에 관련된 의문도 산재해 있습니다. 그러잖아도 용적률이 평균 백육십구 퍼센트라 사업성이 없다는 일산에 용적률을 오백 퍼센트까지 쓰게 하면 너무 답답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지금 용적률을 한 개까지 쓰고 나면 삼십 년 뒤에 재건축할 때는 천 퍼센트까지 올려야 할까요? 특별정비구역 지정 순서에 대해서는 약간 힌트가 있었습니다.
주민센터 민원 접수하러 갔을 때 번호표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호표를 빠른 번호표를 줄 때는 그만큼 이유가 있어야 될 거고 그 질서 자체가 서로 이게 수긍을 할 수 있는 게 돼야 되니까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
선도 지정의 효과가 가장 큰 그런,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들으면 오로지 선착순으로만 진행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여기에서 약간 나아가 지정의 효과를 공익으로 이해한다면 공공기여의 규모도 큰 영향을 미치지 않겠나 싶습니다. 물론 기본은 선착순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준비된 지역에는 그 준비된 만큼 빨리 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하겠다는 것이 기본 방향입니다.
그리고 특별정비구역의 내외부 이해조정 문제에 대해 국토부 공식 입장은 단일 사업 시행자나 총괄사업 관리자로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한편 확실한 인센티브를 통해 통합재건축으로 유도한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해관계가 조정하기 어려운 데들은 단일 사업 시행자라든지 총괄 사업 관리자를 통해서 그런 이해관계를 조정을 하는 것이고,
전체의 이익과 방향에 맞으면 그런 개별로 추진을 하더라도 불이익은 전혀 없을 거고요. 대신 합치면 합칠수록 이익이 가게 할 겁니다.
그럼 일단 최악의 경우 빠진 쪽은 그렇다 치고 남아서 꼭 통합재건축을 하고 싶은 단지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뭔가 결정된 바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개 단지로 묶였다고 했을 때 두 개 단지만 가고 두 개 단지는 안 가는 이 상황에서 그러면 네 개 단지에 대한 통합 정비에 대한 원칙을 계속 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지금 국토부에서 연구하고 있는 연구 과제 그리고 지금 기본 방침 이런 걸 통해서 결정이 될 거고요. 아직 정해진 바는 없고요.
다만 리모델링 단지 관련 논의에서 잠깐 언급된 바에 따르면 딱히 특별정비구역으로 지정을 못하거나 지정되었다고 하더라도 해제되지는 않게 하겠다고 합니다.
리모델링은 리모델링 되되 공공기여를 이야기하고서 특별법을 적용받을 수 있고 나머지 다른 단지들도 특별정비구역에서 리모델링 단지 옆에 있다는 것으로 해제되지 않는 방식, 현재 이렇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아닌 주택의 참여 가능성도 열어뒀습니다.
저밀 개발된 단독주택, 연립주택 단지들은 저희에게는 일종의 보석과 같은 지역일 수도 있습니다. 그 지역을 통해서 순환형 주택을 공급할 수도 있고 도시가 사실 하고자 하는 많은 것들을 기존에 저밀 개발된 토지를 통해서.
이미 사업을 추진하고 있던 리모델링 단지들의 경우엔 계산이 좀 복잡할 수 있겠는데요. 국토부에서는 마스터 플랜에 따를 경우 인센티브를 더 주는 방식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큰 틀에서만 말씀을 드리면 리모델링도 이제 선택의 문제입니다.
리모델링도 전체에 가는 부분에 맞게 우리도 꼭 기여할 부분 기여하고 일산 전체의 그림을 위해서 우리한테 요청이 되어오는 상황이 있으면 거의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재건축에 못지않은 그런 혜택을 좀 열어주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공공기여의 기준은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얘기들을 종합해보면 사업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지역 내에 기여시킨다는 원칙론 정도인데 다만 임대주택이 아니라 기여금을 포함한 다양한 형태를 고려하고 있는 듯합니다.
사업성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공공성을 확보한다. 사업성과 공공성의 균형을 맞추는 선을 저희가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찾아봐야 될 것 같고, 다만 이게 이제 기존에 기부채납을 할 때 주로 공공임대주택을 통해서 기부채납을 했었는데, 이건 좀 공공분양주택이라든지 기반시설 혹은 기여금 이런 것들로 방식을 다양화하고 지역이나 그 옆에 지역까지 재투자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재건축으로 인한 이익금도 걷어갔는데 어디서 썼는지 모르겠다 이런 게 아니라 일산 내에서 주차장을 넓히는 데 쓰겠다라든지, 대신 우리 집 주차장이 아니라 우리 전체의 주차장을 하는 데 쓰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지역의 재산 가치와 이 지역의 자족 기능을 높이는 데 쓸 수 있도록.
이주 관련 이슈도 상당 시간 다뤄졌는데요. 국토부에서는 우선 연간 정비 물량을 정해서 이주 수요를 관리하는 한편 금융지원과 이주단지 조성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단계별로 정비를 해나가서 연간 어느 정도 정비를 해야지 주변 전세시장이나 집값에 자극이 없을지 이런 것들을 검토를 해서 연간 정비 물량을 정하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이주자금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주 단지를 조성하는 거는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그거는 마지막 수단이고, 사실은 보통 신도시에 살고 계신 분들이 다른 지역으로 이제 이주하시는 거를 희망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동일 생활권 내에서 거주하실 수 있도록 이주자금 지원하는 거를 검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필요한 경우에 이주단지를 조성을 해서 이주 수요를 다 충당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연간 정비 물량을 조절하고 이주를 위한 금융지원을 한 다음에 최후의 수단으로 이주단지를 조성할 계획을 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럼 이주단지를 어디에 어떻게 만드느냐는 문제도 있을 텐데요.
동일 상황권 내에 있는 국공유지나 유휴부지를 활용하는 게 이제 기본이고요. 그걸로 충당이 안 될 때는 인접한 새롭게 만들고 있는 삼 기 신도시 같은 것들을 활용하는 방안도 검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몇몇 지자체에서는 그린벨트 해제를 요구하기도 했는데 국토부는 선을 그었습니다.
그린벨트는 공공적인 목적이 있는 사업에 한해서 이제 풀어주고 있는 것이고, 도심 내에 지금 이주단지가 조성할 공간이 충분하다고 판단이 되면 그린벨트 푸는 것까지는 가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그거는 구체적으로 사안별로 검토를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모든 아파트의 용적률을 오백 퍼센트까지 풀어주면 닭장이 된다는 건 오해로 보입니다. 국토부는 현행법의 한계 안에서 제도를 설계했고 준주거지역은 오백 퍼센트, 삼종 일반 주거지역은 삼백 퍼센트라는 기준을 넘지는 않았습니다.
도시 전체가 다 용적률 오백 퍼센트가 평균적으로 되는 것은 아니고요. 중심 상업축에 한해서 필요에 의해서 오백 퍼센트까지 상향할 수 있다는 취지이고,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 그렇게 될 가능성은 낮다고 보이고요. 일조나 이런 민동 간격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주거 환경은 최대한 보장을 하고 적정한 용적률을 배분을 할 것이기 때문에 닭장 아파트 이런 우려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국토부는 일기 신도시 특혜 시비에 대해서도 선을 그었습니다.
사실은 이건 어떤 도시 전체의 기능 향상 차원에서 정부가 이런 법을 만들어서 추진을 하는 것이고, 어떤 개별 소유자의 자산가치 상승 이런 것들이 정책 목표는 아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따라서 적정한 초과이익 환수도 이루어질 것이고, 이런 것이기 때문에 어떤 도시 기능 향상과 주거환경 개선 법의 목표라는 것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미래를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죠. 당장 신도시를 와르르 재건축한다고 쳐도 그럼 삼십 년 뒤에 또다시 이걸 반복해야 하냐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엘에이치에서 장수명 주택 도입을 시사했습니다.
좀 더 오래 살 수 있는 장수명 주택에 대해서도 이제 고민을 해서 삼십 년 단위로 재건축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데 저희 엘에이치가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노후계획도시 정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은 지난 이십사일에 정식으로 국회에 접수됐습니다. 국토부 장관의 일산 방문으로부터 사흘 만입니다. 그래도 시행까지는 갈 길이 머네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